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서 일주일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면서 말씀대로 살고자 이 예배를 함께 드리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어, 삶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신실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는 눈을 떠서 바라보면서 주님께 같이 예배를 드리도록 합시다. 우리가 믿고 바라보는 예수님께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이 찬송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진짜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강조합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 또 이십육 절에도 보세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이처럼 행위를 강조하는 야고보서를 바울 서신이나 다른 성경들과 모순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요, 알고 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국교회의 안타까운 점 중 하나가 뭐냐 하면요, 믿음과 행위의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왜곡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믿음과 행위를 반대되는 개념으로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교회에서 행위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행위를 강조하는 것은 행위 구원론이라고 하는 잘못된 교리다, 이렇게 가르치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아, 물론 어, 저는 지금 그 교리가 틀렸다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행위가 어떤 행위를 말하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싶은 겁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이십팔 절에 보시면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여러분, 바울의 이 말은 전적으로 옳죠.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좀 더 말씀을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어떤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다고 한 겁니까? 네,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울이 이 글을 쓴 이유는 뭐냐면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유대인처럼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율법에 조금도 흠이 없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가되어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다. 율법 조항을 각 사람이 완벽하게 지켜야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게 아니다. 이렇게 알려준 거죠. 바울의 이 말을 모든 행위를 다 부정하는 것으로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데요. 그런 오해가 너무나도 많았다는 겁니다.
같은 로마서만 잘 보더라도요, 바울이 행위를 강조한 부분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 수가 있어요. 육 장부터 행위를 강조하는 내용들이 계속 이어서 나오는데요. 육 장, 로마서 육 장 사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 또 십육 절도요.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자, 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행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로마서에만도요, 행위를 강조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여러분이 직접 로마서를 잠시 훑어보기만 해도 그걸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바울의 다른 서신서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바울이 알려주려고 했던 것은 뭘까요? 누구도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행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즉 율법의 행위와 믿음의 행위를 반드시 구별해야 되는 거죠. 야고보가 오늘 본문에서 행위를 강조하는 것은요, 율법의 행위를 강조한 게 아니라 믿음의 행위를 강조한 겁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읽으셔야 돼요. 자, 오늘 본문의 십사 절을 보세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믿는다고 말하더라도 믿는 대로 행하지 않으면 그러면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이런 뜻이죠. 왜냐하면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고 가짜 믿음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십팔 절을 보세요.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믿는다고 하면서 행하지 않으면 증명할 수 없는 허위 믿음이라는 겁니다. 전에 출애굽기를 우리가 큐티할 때요, 오늘 은혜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장자의 재앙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그럴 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말씀하신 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틀에 바르고 양고기를 먹는 이런 행위를 직접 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장자의 재앙을 피할 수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행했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요, 야고보는 두 가지 예를 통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십일 절을 보시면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외아들 이삭을 모리아산까지 데리고 가서 제단의 제물로 바치려고 했습니다. 왜 그런 명령을 하나님께서 하셨는지 아브라함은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해해서 그런 행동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닙니다. 다만 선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런 명령을 하셨다면 뭔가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믿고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직접 그런 행동을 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십삼, 이십사 절을 보세요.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행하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않았다면 아브라함은요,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했을 거라는 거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는 너무 많이 오해합니다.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거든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그를 이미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는 보지 않으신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행위가 아닌 외적인 조건이나 능력을 보지 않는다. 그걸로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중심만 보시는 게 아니라 사실 그 중심에서 나오는 행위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십니다. 두 번째로 야고보가 제시한 사례는 기생 라합입니다. 이십오 절을 보세요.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정복해야 했던 성이 여리고성이었죠. 어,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전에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성으로 은밀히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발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리고 왕이 정탐꾼을 수색하고 있을 때 라합이 수색 대원들에게 둘러대면서 두 정탐꾼을 안전하게 빠져나가게 해주었습니다. 라합 입장에선 사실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었는데요. 라합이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 하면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자기들의 성인 여리고성과 그리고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실 것이라고 이 라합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자기들의, 자기의 가족만은 이 재앙을 면하게 해서 구원을 얻게 해달라고 어, 그렇게 부탁을 했던 겁니다.
라합은요, 그동안 성적으로 문란한 삶을 살았던 기생이었지만 과거의 그런 행위와는 상관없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될 것이라는 그런 믿음 때문에 정탐꾼들을 선대하는 그런 행위를 했고요. 그리고 과거의 행위와는 관계없이 이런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이 기생 라합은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라합이요, 다윗의 증조 할아버지인 보아스를 낳은 사람입니다. 이방인이자 기생이었던 라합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오르는 영광을 얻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는 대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라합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할지라도, 마음으로는 믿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여리고 왕에게 그냥 넘겨버렸다면 여리고 왕에게 큰 상을 받았을지는 몰라도요, 얼마 못 가서 여리고성과 함께 라합도 망하고 말았을 겁니다. 이처럼 믿음은 관념이 아니라 행위로 증명돼야 유효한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이렇게 책망하면서 탄식을 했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요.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제가 자주 인용했던 말씀이죠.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모든 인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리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마음으로 믿는 것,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사실적인 정보를 알고 믿는 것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면 우리보다 사실은 귀신들이 먼저 구원을 얻어야 된다는 거죠. 귀신들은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무도 모르고 있었을 때 즉각 예수님을 보자마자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이심을 알아보고 입으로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귀신들은요, 이 사실, 예수님에 대한 이 사실을 정말 추호도 의심하지 않고 믿었습니다. 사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더 잘 알겠습니까? 아니면 귀신이 더 잘 알까요? 귀신이 훨씬 더 잘 알 겁니다. 그러나 귀신들은요, 구원을 얻지 못하죠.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의 이십 절에서 이렇게 알려줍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귀신들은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확실히 알고 믿었지만 그렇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행위를 하지 않는 악한 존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믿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그건 다 헛것이고요. 십사 절 말씀처럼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사복음서를 보면 예수님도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도 믿음으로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에는요, 명백하게 믿음으로 행해야 한다는 사실이 어디에서나 강조되고 있는데 마치 행위는 믿음과 전혀 관계가 없고 행위 없이 그냥 관념적인 믿음을 입으로 고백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이런 잘못된 교리가 그동안 우리 한국교회에 얼마나 악영향을 끼쳤는지 몰라요. 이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해야 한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의 행위는 바로 사랑이라는 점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십오, 십육 절을 보시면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래서 바울이 사랑은 모든 율법의 완성이라고 선언을 했던 겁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사랑의 원리로 창조하신 이 세상에서 잘 살려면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하신 대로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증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은 사람답게 십자가의 길을 따라 행하리라, 이런 고백을 드리도록 합시다. 다시 복음 앞에 우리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 야고보가 탄식하면서 어, 말씀을 전했던 것처럼 주님, 우리 안에도 그와 같은 탄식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한국교회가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고 사랑을 행하는 그것으로부터 떠나간 모든 잘못들을 주님께서 바로잡아 주시고 회개가 일어나게 하시고 다시금 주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돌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가슴 깊이 새기고 그것을 엄중하게 여기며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과 은혜가 우리에게 가득가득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첫 번째는 행함이 없는 믿음에 스스로 속지 않도록 우리를 항상 주님이 깨워주시고 또 말씀대로 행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더 깊고 확고하게 알려주시도록 기도합시다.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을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한국교회가 관념적인 믿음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믿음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았을 때 진정한 부흥이 일어났던 것처럼 한국교회에 다시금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우리 함께 한국교회를 위해서 진정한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은 다 우리를 위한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순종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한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